여름이 되면 몸이 쉽게 지치고 입맛도 떨어지기 쉬운데요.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체력이 눈에 띄게 달라지고 무더위가 만성 피로나 질병으로 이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름철 오십 대 이후에 딱 좋은 건강 보양식 일곱 가지, 영양은 물론이고 실제 효과까지 입증된 음식들로만 소개해드릴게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일. 삼계탕 기력 보충의 대표 음식. 삼계탕은 대표적인 여름 보양식이죠. 닭고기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인삼, 대추, 마늘, 찹쌀이 들어가면서 면역력까지 챙겨줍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단백질 흡수가 느려지고 근육도 줄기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삼계탕 같은 고단백 음식은 보양식으로 제격이에요. 혈압이 있는 분은 국물은 조금만, 인삼 특유의 열감을 줄이려면 부추나 생강을 곁들여 드세요. 이. 장어구이 기력 회복 혈관 건강. 장어는 비타민 A와 불포화지방산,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여름철 스태미나 음식입니다. 간 기능 강화, 눈 건강, 혈관 탄력 유지에도 도움을 줘서 갱년기 여성 혈압 관리가 필요한 남성 모두에게 좋은 음식이에요. 과하게 양념한 장어보단 구이 형태로 구운 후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에도 더 좋아요. 삼. 전복죽 속 편하게 영양 보충. 더위에 속이 부담될 때는 부드럽고 소화 잘 되는 전복죽이 제격입니다. 전복은 타우린, 아연, 단백질이 풍부해 기력 회복, 간 해독, 면역력 향상에 좋아요. 특히 입맛 없을 때 한 그릇 뚝딱 먹으면 소화 부담 없이 체력을 채울 수 있는 음식으로 인기예요. 전복 내장은 따로 빼서 갈아 육수에 넣어보세요. 감칠맛이 배가 됩니다. 사. 오이 냉국 수분 보충과 열 해소. 삼계탕, 장어 같은 뜨거운 음식도 좋지만 차가운 국물 요리로 체온 조절도 필요합니다. 오이는 수분 함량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 붓기 해소에도 도움을 줘요. 입맛 없을 때 살얼음 동동 띄운 오이 냉국 한 그릇이면 기분까지 시원해지죠. 오이 냉국에 레몬즙 한두 방울 넣으면 소화 촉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 콩국수 단백질 시원한 한 끼. 고기, 생선이 부담스러울 땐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콩국수가 좋아요. 콩은 식물성 단백질, 이소플라본, 칼슘이 풍부해서 근육 유지, 골다공증 예방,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좋습니다. 집에서 콩을 삶아 만든 콩국물을 쓰면 훨씬 고소하고 건강해요. 소금보다는 들깨가루, 잣, 해바라기씨 등을 넣어 맛을 내보세요. 육. 수박 수분 항산화 한방에. 여름 과일의 대표 수박. 수분 보충은 물론 라이코펜, 시트룰린 성분은 혈압 관리와 항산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신장 건강, 이뇨작용에도 도움을 줘요. 단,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에 영향이 갈 수 있으니 한 번에 두세 조각 정도만 섭취하는 걸 권장합니다.
칠. 두부부침 달걀 장조림 여름철 단백질 든든 세트. 더운 여름 기름진 고기보다는 담백하면서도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이 더 잘 맞습니다. 그럴 때 딱 좋은 조합이 바로 두부부침과 달걀 장조림이에요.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고 달걀은 완전 단백질로 근육 유지 기력 보충에 딱 좋습니다. 기름 없이 구운 두부에 간장 마늘 소스를 살짝 뿌리면 훌륭한 반찬이 되고 짜지 않게 만든 달걀 장조림은 냉장고에 두고 며칠간 든든한 보양 반찬이 됩니다. 두부는 구운 뒤 들깨가루나 깻잎을 곁들이면 고소함 up. 달걀 장조림은 간장 대신 된장, 마늘, 양파즙을 넣어 자극을 줄일 수 있어요. 여름철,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체력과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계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보양식 일곱 가지는 소화 부담이 적고 단백질, 비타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면서 여름철 무더위를 이겨내는데 꼭 필요한 음식들입니다. 건강한 여름 보내시려면 몸에 무리 안 가는 보양식으로 꾸준히 관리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자주 드시는 여름 보양식도 공유해주세요.